안녕하세요. 아, 그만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윤형입니다. 오늘은 친구 집에 와서 파피 플레이 타임을 챕터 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겁나 못하고 컴퓨터 게임을 겁나게 못하기 때문에 친구를 고용했습니다.
Me too.
아, 인사드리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이, 이번 채널에 처음 들어오셨는데요. 제가 이 친구 채널 만들면 링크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아, 만 처, 처음에 내가 한번 해볼래. 나 뭐 겁나 못하긴 했지만. 오, 오.
플레이.
일단, 일단 잠깐 제가 소리 좀 줄여.
시끄러!
일단은 제가 컴퓨터 화면 녹화 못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하지만 분위기 내려고 일부러 그런 거니까 걱정 마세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아니야.
야, 내가 시범 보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그럼 너가 한번 해봐. 이거 어차피 플레이 안 기니까.
어.
그 다음에 내가 고인물의 플레이 보여줄게.
일단은 제가 한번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 진초양년에 몇십 번이나 했다 이 말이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야,
뭐야 이거?
지금부터 당신께
건너뛰기 제발.
건너가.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하지마, 하지마.
어, 스킵이 안 돼.
있는 인형이.
아, 그냥, 그냥, 그냥 나 그냥,
멈춰. 야, 멈출까?
그녀가 말을 걸면
그냥, 아니, 그냥 나 보고 싶다고.
응.
파피는 대답해줍니다.
항상 멈추지 마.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
응.
진짜냐고요?
유튜버들은 다 스킵해.
보시죠.
근데 이거
어쩌라고 아저씨야. 빨리 게임이나 시작해. 아, 못생겼어. 저게 왜 인기? 저거 살 바엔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귀엽죠?
저거보다 허기워기가 더 귀여워. 근데
저것보다 허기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그치?
<laughs> 야, 이벌레 허기워기가 더 귀여운 것 같아 이거보다.
아, 못생겼어요. 아니?
<laughs> 허기가 귀여워. 안 들려.
완벽해.
아이, 똥이.
머리카락이 튼튼해서
그거 잠깐만 줄여.
머리카락이 튼튼하다고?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 파피?
야, 그거 알아?
뭐?
파피가 한국어로 양귀비라는 뜻이거든?
어. 어.
양귀비가 마약의 대표적인 종류야.
지금은 뭐라고?
어, 알아.
마약을. 그러니까 쟤는 마, 그, 이게 놀린 거, 놀린 걸걸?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이 점 구구 달러에
아니요? 아, 이 사람 진짜.
무서워요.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아.
<laughs> 무서워요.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마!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
내가 발로 만들어도 보다 저거 봤. 뭐야?
뭘 망설이지 말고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
<laughs> 야, 도리도리 하고 있다, 씨.
저희는 언제나.
V, R. 까비.
아, 뭐 이래. 냐밍마노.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 오.
파피 플레이타임.
어, 뭐야?
번, 번역 좀 해줘!
어, 야, 이게 대충, 야, 대충 여기 이게 너는 우리가 사람인 줄 알았겠지만 우리 아직 있다.
건너뛰기 X, X. 어.
꽃을 찾아라 뭐 이런 뜻이야.
음, 일단은
이 주인공이 이 공, 이게 장난감 공장이거든, 배경이. 이 장난감 공장의 직원이었고, 그런데 기쁨의 시간이라는 이상한 사건 이후로 없어졌어. 야, 내가 밝기 좀 올려줄게.
기다려봐. 어, 다시 봐. 뭐야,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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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떻게 알아?
게임 설정.
아, 설, 설정.
설정에서
이거.
오디오다 이거.
발, 밝기? 디스플레이. 밝기. 오케이. 이, 뒤로.
예.
음, 그, 근데 이거 앞, 앞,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건가?
야, 그대로인데?
잠깐만. 아, 이렇게 가는 거.
야, 이게, 야, 가봐. 그냥 이것만 누르면 다 앞으로 갈 돼.
이거? 오케이. 아, 그냥 나, 나, 어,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야, 시프트 누르고 달리면 빠른다.
오케이. 시프트 누르고 다녀.
이, 이, 이게 달리기구나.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응.
어? 이렇게?
시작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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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네.
똑같은데? 뭐야, 이거?
인형이야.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진짜 해봄. 벌써 한 사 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그래서 사 분이면 나 이거 가스 시간인데.
아, 나, 나, 나 이거 그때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거기 아니야. 야, 뒤로 가, 뒤로.
알아, 알아. 나 거기 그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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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기차.
쇼핑 노빨. 쇼핑 노빨 찌면 돼, 저기.
스- 스포하지 마.
아니. 저, 빙 노빨, 제발. 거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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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직 못 가.
어? 들어갔는데?
하라고 있어야 된다고. 제발. 답답해. 아는 사람 없어.
이, 이, 아, 일로 가는 건가 봐.
야, 나 괴물 타이밍 안 알려준다. 근데 딱 봐.
문 열기. 이가 어딨어? 이 없는데?
이? <laughs> 이 있잖아.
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이.
쇼핑도 빨이죠?
파, 파, 초, 초, 초핑 노빨?
응.
오케이. 초, 초, 초핑 노빨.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 초록색, 나 외웠어, 이미.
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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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고 있어? 초핑 노빨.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파란색.
초핑 노빨. 아, 너무 느려. 뛰어, 뛰어. 똑같잖아.
<laughs> 아니,
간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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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제가 하면 안 되나요? 이. 이가 상자구지.
기다려봐. 초, 핑, 노, 빨.
아, 미, 보라색이잖아.
<laughs> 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초, 핑, 노, 빨.
아, 보라색이라고요.
아, 오케이. 초, 핑, 노, 빨.
아니, 몇 번 하는
와, 겁나 잘해. 야, 너가 해. 나 힘들어.
거야.
자, 여러분, 제가 게임을 겁나 못해서 토스하겠습니다. 오케이, 해봐.
빠르죠? 어딨어?
천천히 해봐. 그리고 스, 스킵하지 말고, 너 잘하는 거 알겠으니까 스킵하지 마.
어, 어, 어? X? 어, X 어딨어?
아, 기다려봐. 그, 아, 한 번 봐봐.
X. 그래픽.
저게 뭐야? 어, 아, 저기 차, 저기 착용하는 거구나.
그래픽. 응, 지지지.
그냥 해.
알았지 뭐. 많이 하면 안 돼.
어.
응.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빨간색은 물건을 집을 수 있나? 아, 아, 둘 다 돼?
둘 다 돼. 응. 나 유튜브로 좀 봤어.
아. 봐봐. 어, 잠깐만. 오! <laughs>
<laughs> 유튜브로 한번 봤는데 잔인하다, 씨.
아, 그러니까 잠깐만, 봐봐. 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할 수도 있나 봐.
제발요.
아, 그럼 화면 그만 좀 흔들어.
<laughs> 니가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타임, 플레이 타임. 본 시간이죠? 플레이, 돈, 돈.
된 것 같아.
고무고무 안 돼. 소리 줄여, 시끄러.
오, 와, 된 것 같아.
우리 언리얼 엔진 파이브라고.
이렇게 하면 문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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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나 봐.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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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번, 나 조금만 해볼래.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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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야, 밀지 마!
아, 미안, 미안. 야, 야, 그냥, 그냥 의, 의자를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의, 의자를 바꾸지 말고 그냥 몸, 몸을 그냥 움직이자.
오케이.
너무 귀찮다, 이거. 자, 어, 저기, 괴물 봤어, 내가 방금. 어, 어, 귀여워. 어, 야, 기다려. 야, 너, 야, 야, 너 내가 살래.
야,
나 내가 백만 원에 살래.
파피보다 몇십 배 귀여워.
기다려, 기다려봐.
아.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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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야, 변태 새끼야. 어디 맞춰, 얘. 쟤 남자야.
뽀삐, 뽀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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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아, 저기, 여기 위에 열쇠가 있, 있을 텐데.
없어. 알려줘?
아니?
아니, 파란색 집으면 돼, 아까처럼. 그 파란색 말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적당히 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빨간색, 파란색 필요하고.
거기 아니야.
아, 저기 파란색, 파란색만 있어도 되네, 저기는.
전 이게 남았죠?
어? 아, 나 알아. 일로 가면 되잖아.
열쇠!
이, 이, 이.
열쇠!
열쇠? 아, 저기로 가면 되겠네.
아니, 열쇠 저기!
열쇠?
거기 손!
어, 알아. 저기 있잖아. 아싸.
저기서, 파워에서 이. 내가 알려줄게. 야, 나 추격자면 내가 하면 안 되냐? 야, 추격자면 내가 하면 안 되냐?
오케이, 너가 해. 나 어차피 잘 못해.
비켜!
아니, 그 대신 퍼즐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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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래.
그럼 퍼즐 없는, 있는 분, 내가 퍼즐 아, 어딘지 알거든? 여기 퍼즐이거든? 내가 퍼즐만 알려줄게.
나 알아, 이거. 이렇게 해놓고.
형아, 저거 빨간색, 아니, 야. 들어가.
아, 나 알아.
안으로 들어가.
더 들어가.
깜짝아.
괴물, 오, 사, 삼, 구라고요? 뜯어!
어?
뜯어!
이.
뜯겼네? 어, 뜯었어! 야, 버그다! 야, 안 뜯었는데 뜯었다 돼. 버그다! 야, 이 하지 말고, 야, 아까 다시 거기로 가. 그, 긴 막대 있는 데로.
아, 오케이. 기다려봐. 아, 나, 나 뭔지 알 것 같아. 아, 잠깐만.
거기 아니라고.
알아. 뭐야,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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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안 가지? 어, 뒤로 가지니.
너 S 누르자. W 눌러야 돼, 앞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거 소리가 좋아. 치즈.
걸쳐서, 아, 자, 이, 이거까지 걸, 걸쳐야 되잖아.
<laughs>
어?
아이, 뭐해.
<laughs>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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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퍼즐 이거 풀면 내가 바로 한다.
오케이.
아니야, 야, 야, 야.
진격의 거인.
<laughs> 아니, 뭐. 야, 이거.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Back, back, back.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뒤로 빼. 야.
달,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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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어, 됐다. 야, 비켜, 비켜, 비켜. 나 할 거야.
기다려봐. 나, 나, 나 이거, 이거까지만 먹고.
아, 답답. 그거 없어, 뭐.
이거 뭐 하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했다, 이거.
그거 없다고! 아니라고!
왜 안 돼, 이거. 야, 승우야, 너, 너가 해.
뭐래. 나 저거 안 먹을 거야.
왜?
왜? 이거 왜?
먹어야 되는 거 아님?
아니. 여기 필요 없음. 이제 나가면 돼, 여기. 어, 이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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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 야, 그러다가 너 괴물한테 죽으면 어쩔.
시밥이 없었어.
야, 어디 갔어?
야, 씨, 어디 갔어? <laughs> 아, Easter egg 유튜브에서 봤지롱. 나 이거, 얘, 얘가 꺼내, 나 얘가 밖으로 꺼내져 있는 버그 한번 본 적 있음.
어.
나중에 사진 보내줄게.
오케이.
얘, 그거 아직도 있어.
어, 저로 가면 되나?
내가 유튜브 다 봤단 말이야. 야, 뭐야 저거.